안녕하세요. 동파는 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오늘은 정말 화창한 봄날입니다. 저희 사무실이 서울 삼성역 주변에 있는데요. 걸어서 10분쯤 가면 선정능이라는 강남 도심 한복판에 이런 데가 있나 싶을 정도로 울창하고 잘 가꾸어진 공원이 나옵니다. 참고로 선정능은 조선 구대왕이죠. 성종과 그의 개비 정현 왕후가 묻혀 있는 곳, 그곳을 선릉이라고 그러고, 또 성종의 아들이죠. 10대 왕 중종이 묻혀 있는, 같이 묻혀 있는데, 그곳을 정릉이라고 그러는데, 합쳐서 선정릉이라고 합니다. 정신 먹고 산책 삼아서 선정릉을 잠시 다녀왔는데, 꽃이 봄꽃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마음을 힐링하기에 딱 좋았습니다. 사무실 다시 돌아오니까, 마음은 불편했습니다. 사실 마음이 불편했기 때문에 산책 삼아 선정능을 잠시 다녀왔던 건데요. 왜 불편하냐 하면 요즘 삼성전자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불편한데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 1등이죠. 삼성전자. 또그 가운데 연령층으로 보면 시니어 분들, 시니어 분들이 또 가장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배당이라는 매력 때문이죠. 또 삼성전자가 가지는 한국의 경제에서 차지하는 그 비중, 제일 좋은 우량회사다. 이것에 대한 믿음, 자, 이것들이 시니어 분들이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유죠. 그런데 여기서 먼저 하나 참고 사아 말씀드릴 것은 삼성전자 같은 배당주는. 배당주지만 주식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배당보다 이 주식 원금, 원금의 변동성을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배당은 연간 많이 나온다 해도 뭐 2~3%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 원금이 10% 빠지면 엄청 손해죠. 물론 여윳돈으로 하시겠지만, 자 그래서 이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요즘 계속 부정적인 기사가 나오고, 결과적으로 지금 삼성전자 주가도 8만전자, 9만전자, 10만전자는 커녕 7만전자도 깨어진 상태, 6만은 후반에서 허덕허덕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에 투자하신 분들이 마음이 불편하게 짝이 없죠. 오늘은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제 생각을 좀 가감없이 말씀드리고 또 삼성전자를 지금 투자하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제 생각을 가감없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돈 파는 가게 동영상을 계속 오랫동안 지속해서 보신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몇년 전부터 그닥 제 의견이 우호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음, 예, 컨대 지난해 2021년 초에 삼성전자가 9만 원을 돌파해서 그때 뭐 10만 전자, 10만 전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가 있었죠. 그때도 저는 삼성전자 10만 전자 되기 어렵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또 최근에 동영상에서 어린 자녀들한테 삼성전자를 사주려는 부모들이 많다. 제 개인 생각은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도 드렸습니다. 음, 우선 삼성전자에 대한 삼성전자를 사랑하는 마음 왜냐면 한국의 경제를 떠받치고 있고 또 삼성전자에 대한 여러 배당이라든지 배당 성향이라든지 신뢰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에 대한 우호적인 생각과 투자는 좀 분리해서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우선 음 아무리 내가 삼성전자가 우리 경제에 중요하고 하지만 물론 삼성전자가 계속 더 발전하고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 뭐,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하죠. 그러나, 투자는 정확하게 구분해서 생각하시라. 그래서 저는 오늘 투자 영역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사실 삼성전자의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요, 음, 이재용 회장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어떤 언론에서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가장, 언론 입장에서 보면 가장 큰 광고주거든요. 광고주이기 때문에 그 광고주, 가장 막강한 광고주의 CEO를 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부를 계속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최근에 나오는 이 삼성전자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들의 핵심은 뭐냐면 삼성전자가 미래, 미래성장에 대한 비전이 뚜렷하지 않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미래성장에 대한 비전이 뚜렷하지 않다라고 할때 그 책임은 누가 있습니까? CEO가 있죠. 이재용 부회장한테 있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를 책임지고 있는 이재용 부회장은 엄청 후계자 수업을 많이 받았죠. 재벌 가문의 후계자였으니까. 음, 그런데 이재용 부회장이 부족한 것은 콘텐츠 능력입니다. 창의성은 부족합니다. 예컨대 음. 2000년도 초반 그때 이제 IT 버블, 2000년도 초반에 이재용 회장, 부회장이 그 당시에 10개 가까운 스타트업 벤처 기업들을 만들었죠. 만들었는데 다 망했습니다. 자, 그때의 벤처 기업들은 상당한 창의력을 요구하는 그런 벤처 기업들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창의력은 부족했고 돈은 많으니까 결과적으로 다 망했죠. 그 때문에. 그 기업들에 투자했던 삼성, 어, 그룹의 이 계열사들, 나중에 자금, 투자 자금을 청산, 정리하느라고 여러 가지 또, 어, 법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했고 그랬죠. 음, 그런 점들을 보면 미래 경쟁력에 있어서 삼성전자가 가져가야 할 반도체 기술력은 기본이고요. 왜 기본입니까? 반도체 기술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재용 회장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런 시스템의 문제죠. 반도체 기술력은 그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기술의 가속 능력에 따라서 계속 계속 엔지니어들이 발전시켜 나갑니다. 그것은 CEO의 능력하고는 사실은 관계없죠. 이재용 부회장의 그 개인의 능력이야. 뭐 저와 비교하면 뭐 비교가 됩니까? 하늘과 땅 차이죠. 어, 여태까지 교육받고 경험 쌓고 훈련 받고 이것을 생각하면 뭐 저뿐만 아니라 어떤 누구라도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죠. 그런데 저는 제 가정 하나 근사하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은 전 세계에 아주, 어, 인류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 정도의 그릇으로 이제 비교할 때는 조금 부족함이 있다. 이런 아쉬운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습니다. 삼성전자의 미래의 어떤 핵심 전략이 뚜렷하지 않다, 비전이 뚜렷하지 않다라고 할때 그것은 CEO의 책임이다. 그런데 아무도 CEO의 책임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광고주, 가장 막강한 광고주이기 때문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리하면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이렇습니다. 삼성전자 미래 비전의 핵심은 CEO입니다. CEO인데 안타깝게도 제가 느낄 때는 이재용 부회장이 그런 능력은 조금 떨어집니다. 자, 삼성전자는 어떤 기업입니까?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그 세계적인 기업을 이끌만한 창의성이라든지 또 비전 제시, 전략이라든지 가감한 투자 이런 부분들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콘텐츠나 창의 능력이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어, 반도체 기업 가운데에서도 삼성전자와 경쟁하고 있는 예컨대 뭐 엔비디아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 보면 소위 플랫폼이라고 하죠. 과거에는 이 반도체도 제조기업이지 않습니까? 제조만 해도 괜찮았지만 앞으로의 시대에는 계속 이제 충성되는 소비자층을 계속 확장시켜 나가는 이런 플랫폼이 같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가 삼성전자 휴대폰 부분에서 경쟁하고 있는 애플. 애플도 플랫폼, 즉 애플도 금융 매출이 애플 전체 매출의 4분의 1 이상을 차지하고 계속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주가도 계속 오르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CEO는 어떤 능력이냐? 필요할 때 삼성전자가 행금 보유가 경쟁하지 않습니까? 그 많은 행금 보유를 가지고 어, 필요할 때 적절한 기업을 M&A, M&A가 뭐, 100억이 100억, 200억 단위가 아니라 삼성 같은 기업이 M&A 하는 기업들은 수천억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런 큰 결정들을 통찰력을 가지고 가감하게 하고 또 삼성전자에 필요한, 어, 여러 가지 예컨대 이제 콘텐츠라든지 콘텐츠 서비스 분야, 이런 어떤 신, 먹거리, 이런 것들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고 투자 결정을 하는 것은 CEO 몫이라는 거죠. 음, 그런 부분에서 어 컨터에서 미래 먹거리의 비전 제시가 없다. 뚜렷하지 못하다. 그런 기사들이 나오는 것은 어 그런 CEO 그것을 담당해야 될그 역할자인 CEO에 대한 약간의 불안함, 억구심들이 계속 쌓여 오면서 이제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이 아닐까 어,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삼성전자에 대한 장기 투자에 있어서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그것이 10만 전자 힘들다. 또 최근 영상에서 자녀들한테 삼성전자를 사준다. 이것도 별로 저는 좋게 생각하지 않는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도 관심을 가지면서 좀 포트폴리오를 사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드렸죠. 자, 그래서요. 이 제가 삼성전자에 대한 지금까지 지금까지 이제 드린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장기 투자 관점에서 삼성전자를 너무 고집하지 말하는 겁니다. 물론 삼성전자도 또 변화될 겁니다. 변화하지 않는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계속 변화해야 또 살아남고 성장하죠. 어, 그렇지만 이 장기 투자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은 어떤 기업이 변화가 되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확인하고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것이 보이지 않는데 무턱대고 내가 우리나라 1등 기업이니까 장기 투자할 거야. 이것은 그닥 바람직스럽지 못하다. 투자 관점에서 이제 그렇다라는 거고 두 번째 그렇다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예컨대 8만원대에서 샀다. 뭐 심지어 9만원 가까이에서 샀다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거죠. 자 제가 한달 전쯤에 삼성전자를 샀다 했지 않습니까? 7만원 초반대입니다. 어, 제 수익률을 보니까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 마이너스 5% 6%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가격 오늘 종가 기준으로 보면. 어, 그런데 뭐 저는 당연히 기다립니다. 왜냐? 단기적으로 보면 지금 삼성전자 주가는 충분히, 충분히 8만원까지 저는 갈수 있다고 생각하죠. 지금 7만 전자도 깨졌지만 <laughs> 8만원까지 갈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뭐 삼성전자만 있습니까? 다른 포트폴리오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한56% 5% 6%, 5%, 6 정도의 낙폭 또 오늘 기사들 보니까 뭐 6만원 이상은 깨지지 않을 것이다 그런 기사도 나오는데 그걸 뒤집어 이야기하면요 6만원대까지 6만원 바닥까지 갈 수도 있다 라는 거죠 음, 그렇지만 이삼성전자의 지금 가격은 충분히 저는 단기적으로 보면 단기적으로 보면 싼 가격이다 라는 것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의심하지 않아서 만약 뭐 8만원대에 샀다. 또뭐 심지어 그 이상대에 샀다 하더라도 어 조금 기다려 보시면 이 가격은 지금 가격보다는 상당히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죠 삼성전자에 대한 너무 장기적인 어 투자에 낙관을 하지 마시라. 그렇다면 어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많이 회복이 된다 할 때는 어 적절하게 손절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이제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는 시니어 분들이 이 삼성전자를 샀다는 이유는 다른 주식 투자는 별로 하보지 않는 분들이잖아요. 또 주식 투자를 한 번도 안해본 분들이 삼성전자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1등 기업이고 배당이 나오고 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를 지금 팔고 어 다른 종목을 사서 내가 삼성전자 손해를 많이 하겠다. 쉽지 않습니다. <laughs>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식 투자에 경험이 없는 분들이 이거 팔고 저거 사고 돼서 만회하겠다. 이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은, 우선은 삼성전자에 대한 낙폭이 가격이, 매수 가격이 다이 방송 듣는 분들마다 다를 테니까 삼성전자에 대한 이 낙폭이 좀 줄어들게 회복되는 것을 좀 기다려 보시라. 어, 저는 뭐 8만원대까지는 충분히 갈수 있다. 단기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느긋하게 좀 기다려 보시라. 왜? 다 여유 돈이죠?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한 8만원 정도에 가면 그때는 뭐 9만원, 10만원까지를 고집하는 것은 조금 위험한 생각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반도체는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 이 비메모리 반도체는 시스템 반도체라고 하죠. 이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쪽에 굉장히 역량을 강화하고 있는데, 생각만큼 그 능력은, 기술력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생각만큼. 물론 계속 기술, 기술력은 발전하고 있지만. 예, 근데, 음, 시스템 반도체에서 수율이라고 하죠. 반도체를 100개를 생산하면 정상적인 제품이 얼마나 나오느냐. 반도체가 워낙에 이제 초밀도 기술 제품이기 때문에, 어, 완벽한 제품이 완성품이 얼마나 나오냐가 수율인데 지금 시스템 반도체 쪽에 수율이 삼성전자가 한35% 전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만의 비메모리 분야 반도체 어, TSMC 있죠. TSMC 수율의 한 절반 정도밖에 미치지 못하는 현재의 기술력이죠. 물론 기술력은 계속 발전하겠지만 자 그래서 이런 등등의 문제에 미래에 대한 뚜렷한 성장에 대한 확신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 이것이 저는, 어, CEO 문제가 저는 가장 크다고 보고, 기술력은 엔지니어들이 계속 발전시켜 나갈 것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장기적인 투자는 지금 당장에 너무 낙관하지 마시라. 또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단기적으로는 저는, 어, 한 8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지금 너무 성급하게 불안해 하지 마시고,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파악하면서 그때 좀 판단하셔도 되지 않겠나라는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소대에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미국의 배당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별 종목에 직접 투자할 때는 배당이 우선이 아니라 그 개별 종목에 직접 투자하는 투자금 원금 변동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식투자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아무리 배당이 좋다 하더라도. 개별 종목의 직접 투자보다는 ETF라든지 또 ETF 여러 개들을 합해 놓은 ETF 포트폴리오라든지 조금 더 보수적인 투자 상품 그런 것들로 접근하는 것이 훨씬 마음이 편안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음, 삼성전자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구심 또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을 그냥 가감 없이 마음이 불편해서. 말씀을 함께 드렸습니다. 자, 삼성전자에 대한 뭐제 생각 뭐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말씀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